요 파우더를 이렇게 안정화시키는 게 어렵습니다. 얘는 강력 항산화 성분인 코큐텐을 그냥 100% 코큐텐 파우더에 마이크로 파우더를 요 앰플하고 쓰시기 전에 탁 터트려서 일주일 안에 다 써주셔야 돼요. 흡수 말도 하지 마세요. 얘가 여기 브랜드 자체가 리포 엑소좀 공법으로 되어 있어서 흡수력이 다른 거예요. 코큐텐, 우리 요즘에 먹는 거로도 제일 핫하죠. 먹기만 하지 마시고 피부에 같이 써주시면 훨씬 더 효과를 극대화시켜요. 우리 얼굴에 효과를 주기 위해서 먹는 걸로 효과를 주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양의 몇십 배를 드셔도 얼굴에 효과가 갈까 말까? 이 정도예요. 기미 잡티는 어떤가요? 기미 잡티에도 효과가 좋아요. 왜냐하면 강력한 항산화라서. 우리 여기 요정 언니 얘기 들어봐봐요. 얼굴이 맑아지고 멜라닌 잡티가 옅어져요.